같이 가.
들어가시죠.
어우, 여기는 체력 단련실 같은 건가?
자, 들으시죠?
우와. 우와, 뭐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쓰시죠.
우와.
뭐예요, 이게? 오.
우와.
철창 같은 거.
우와.
자, 좀 전에 제가 예, 현장으로 가자 그랬죠?
예.
네, 자, 여기 현장은 보시다시피 급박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탈출을 해보는 훈련입니다.
아, 탈출!
네, 네, 현장에서 현장에서 침착하지 못하면은 그 사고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아, 중요하네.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거기서 한번 체험해보고, 그리고 이 훈련은 솔직히 우리 소방관들 외에도 일반인들도
예.
예.
이 요령을 알아놓으면 나중에 화재 현장이나 어디에서 생존율을 훨씬 높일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자, 이 훈련 시설은 어, 소방관들 이제 미로 탈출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쉽게. 오늘 여러분들은 이 훈련 시설에서 진짜 우리가 화재 현장에서 고립이 됐다고 생각하고 어, 길을 따라서 천천히 탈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아.
지금 나중에, 지금 방금 나중에 불 끄고 암전되고 연기까지.
연기까지요?
네, 스모크까지.
예.
와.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들어간 곳을 제외한 나머지 한 곳이 분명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아. 와.
하나 팁을 주자면은 이제 한쪽 방향으로 이제 계속 한 손이면 한 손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시다가 막히면은 이렇게 한 손은 그대로 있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고 이렇게
예.
아.
위로도 눌러보고 열리면은 골로 올라가고.
아.
아. 그러면 살짝 암전만 해볼까요?
암전만요.
아, 예, 좋습니다.
맛만 볼까요? 어느 정도 암... 우와, 이거 와!
이렇다고?
뭐야? 와! 감독님 너무 무서워. 오! 오! 와, 미어캣이다, 미어캣. 오, 오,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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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보세요. 아, 이게 아예 안 보이네.
안 보여. 진짜 안 보인다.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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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여기, 여기, 예.
와.
이거 진짜, 진짜 긴장해야 되겠다.
진짜 실전, 예, 진짜 실전처럼 할 겁니다. 이, 예, 이거 한번 해보고 나면은 자신감이 이제 엄청 상승하죠.
자,
자, 그러면은 자, 먼저 출발 위치로 가서 어, 들어가서 준비하시면 네.
아, 파이팅!
저희는 통제실에 가서 승기 씨를 다 볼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안전.
자, 진입.
출입.
자, 자, 모니터실로 이동하시죠.
예. 안녕히 계세요.
어.
자, 그러면 승기 씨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앞으로 진행해 주십시오. 자, 실시.
실시. 실시.
우와.
아, 이렇게 열고.
우와.
일단 보이니까 아직까지는 갈 수
지금은 이제 보이니까 누르지.
와우. 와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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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실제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다가 중간에 이제 이게 패닉이 말려, 패닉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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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벽만.
어쭈?
어. 손 막 휘졌네 이제.
생각보다 어, 잘 침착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는데.
우와 씨. 와, 씨, 와, 뭐야? 무너질 것 같은데 이거? 어, 씨, 뭐야? 어, 뭐야? 와, 씨, 와, 뭐야? 무너질 것 같은데 이거? 어, 씨, 뭐야? 왼쪽 벽, 왼쪽 벽. 어우, 뜨거운데? 어우, 뜨거운데?
잘한다 근데 승기 진짜 잘한다.
어우, 안 보이는데? Oh my God.
자, 벌써 자세가 어, 시야가 많이 방해가 된 겁니다. 지금 벌써 자세가 많이 틀려졌죠. 우리가 화재 현장에서도 발 밑에 뭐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발부터 이렇게 지형 지물을 검색하게 됩니다.
어. 우와! 오, 뭐야 이거? 연기 올라오는데? 와! 우와! 오, 뭐야 이거? 연기 올라오는데? 와! 으아! 어, 발 안 보인다. 아.
아니 아니 어디서 배운 적이 없다면은 만일에 어디서 배운 적이 없다면은 지금 생기신 자세부터 해가지고 아주 진짜 상당히 좋은데요. 침착하기도 하고.
와, 와, 빡센데 여기.
와, 저런 건 자세 좋다 진짜. 자세가 자세가 상당히 좋네요, 자세가.
혹시 배사부님은 이거 하신 적이 있으시다고
아, 끊었습니다.
아까 또 끊으셨어요?
끊으셨어요?
아, 원래 하셨을 때 몇 분 정도에?
삼 분짜리 했어요.
아, 삼 분. 아, 모든 걸 삼 분 만에 하시네요.
아, 삼 분 이상 귀찮아.
와, 장애물 끝도 없네 이거. 누가 건물을 이렇게 만든 거야? 아.
네, 지금 심리상 점점 지쳐가고 있을 거야. 아마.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끝인지 지금 이제 모르는 거지, 안 보이는 거지 이제.
그게 더.
여기요? 열린 거야? 나온 거야? 어! 탈출 완료!
와.
저렇게 나온 다음에 다시 시작점 들어가가지고.
아, 탈출 완료, 탈출 완료. 아, 축하드립니다.
고생했어요.
아, 수고하셨어요.
아, 처음엔 재밌었는데 하다 보니까
사실 소리 나고 사이렌 울리고 스모그 나오기 시작하면서 패닉이 조금씩.
근데 그래도 조금 있다가 그래도 바로 가보 찾던데. 뭐. 아, 상당하던데.
아, 뭐. 저 직업을 좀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엔 두 번째 훈련, 어, 이제는 이 인 일 조로 해서 구조하러 들어가는 훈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 힘들 것 같은데.
네, 동시에 스타트해서 어, 중간에 있는 아가를 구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그래서 구조인 만큼 서로 의사소통을 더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어, 어떤 정보 공유도 많이 하시고 습득도 많이 하시고 해야 됩니다.
아, 저는
자, 한 분은 여기서 출발 준비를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한 분은 자, 탈출구에서 자, 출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통제실에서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속 소통을, 소통을 하자, 소통.
예.
그리고 구하면 더 가까운 쪽으로.
구출, 구출 이렇게.
어.
어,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훈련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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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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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재는 발도 쓰네, 발.
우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 그래, 빨리빨리 하네.
성재야, 어때? 발견이 돼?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직 아기는 못 봤지?
예.
좋아, 좋아. 오! 뭐야, 깜짝이야.
야, 근데 이거 산소통 메고 하면 진짜 쓰러지겠는데?
공기통 호흡기 메고 하면은 허리 부러집니다, 허리 부러져.
아, 계속 이렇게.
어, 그렇죠. 엄청 힘들어요.
나는 위층으로 지금 올라왔어.
저는 밑에입니다.
오케이.
아기 밟지 않게 주의하십시오.
그러니까 일어나니까 밑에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잘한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과연 잘 발견, 발견할 수 있을까요?
성재야.
예.
여기 아이가 있어.
저 형 꽤 많이 왔거든요.
어, 너랑 나랑 지금 비슷한 위치야.
제가 그럼 형 쪽으로 그냥 탈출을 같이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가, 비슷해, 그치?
예.
여기지?
형 쪽으로 갈게요.
그래. 여기 열리나?
어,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지?
예.
여기, 여기, 여기.
예.
오케이.
오.
어, 여기. 어, 만났다, 만났다.
자, 여기서 어디로 갈 것인가?
너가 어, 내가 앞으로 안, 안내를 해줄게.
자, 제가 제가 들겠습니다. 형이 앞에서.
내가 왔던 길이니까. 자.
아, 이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건 왜냐면 앞에서 애기를 들고 가면은 애기 들고 혼자서 하려고 힘드니까 뒤에다 주고 어, 저건 안 가르쳐도 잘하네. 저런 건 잘한다.
자, 이쪽 이쪽. 오케이. 내가 밑으로 먼저 내려갈게.
아,
아, 이거 열려 있어? 열려 있어? 잠깐만.
형이 애기를 받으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래. 여기를 받고 내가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이쪽 앞쪽으로 오는 방향으로.
네.
그 사이 길로 있어. 사이 길.
애기 받으세요.
오케이.
어, 애기를 이렇게 건너주는, 건네주는.
아, 저건 진짜.
아, 협동심이 보이네.
어.
아니, 저건 좋은 방법이에요.
본능적으로 움직이시는 겁니다.
어, 어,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어, 아기의 생명이 중요하잖아요.
쟤는 심지어 이것까지 해주고 오는데, 성재는?
네. 네.
중간중간 재우고 있어.
어, <laughs> 혹시.
긴 통이 있어, 통. 통을 엎드려 가야 돼. 엎드려 가야 되는데 내가 가서 받을게.
제가 형 아, 뒤로 갈게요.
뒤로? 올 수 있어?
예.
상윤이 형이 먼저 가서 어? 뒤로?
오.
오.
야, 아주, 아주 좋아.
그렇죠. 본인의 본인의 몸을 희생해 가면서 또 아기를 지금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와, 저 어떻게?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여기 위로 한다. 이, 이거 이게 마지막인 걸로 기억나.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나가.
괜찮아요.
오케이, 지나가.
우쭈쭈 우쭈쭈. 음.
좋아.
엄마 보러 가자. 엄마 보러.
아, 나오게 됩니다.
오. 우와.
아유, 아유.
탈출 완료!
완료!
아, 탈출 완료, 탈출 완료. 아, 축하드립니다. 자, 훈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후, 무사해.
예. 웃고 있네요, 딱.
자, 훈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진영 사부님한테 배운 스텝을 써야지.
야.
아니, 애기가 이제 웃네. 아까 전에 울었거든.
아, 아까 근데 진짜 감탄하신 게 사부님들이 아이를 일단은 먼저 주고 받고 하는 그 호흡과 성재가 원통에서 애를 이렇게 뒤로 눕혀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해서는
아.
어, 가르쳐주지도 않았거든 우리가.
아, 성재가.
그죠?
애기가 다치면 안 되니까요.
응, 응. 와 진짜. 그리고 나는 상윤 씨 칭찬, 칭찬하고 싶은 게 형이 앞에서 그냥 야 받아라 줘라 이렇게 리드를 다 하시고.
예.
야, 아니 이건 진짜 아무리 가게도 그렇고 나도 가르쳐 준 적이 없거든.
맞습니다. 예, 진짜, 어, 깜짝 놀랐습니다.